여러분 반갑습니다. 끼를 굽고 있습니다. 네, 잘 먹을게요. 모든 분들도 맛있는 저녁 드시고 건강하세요. 네, 어제 음, 새로 생, 오픈한 마트에서 사온 대패 삼겹살입니다. 맛있게 잘 먹을게요. 고추 좀 여기 비타세요. 네, 이거 고추는 어머니께서 담궈주신 고추입니다. 오, 너무 아깝다. 저 하나의 그건데.
괜찮다.
맛있게 익었네.
근데 뭐, 아 이거 다행히 이거
됐어.
어, 이렇게 일단
아니 아니 아니. 엄마 행주 갖다 줄게.
어, 어 이걸 밑으로 깔라고. 밑에 뚫리면 안 되지. 어.
행주 갖다 줄게.
딱, 딱 먼저 닦아야 되구나.
그 쉽게
어, 별 도움은 안 해.
떼서는 바로 마셔야 된대, 은우야. 그거는 힘이 없네, 통이. 깨서는 바로 마시자. 네, 요구르트를 이렇게 엎질렀네요.
촬영을 해서 정신이 없어서 그런 거 알까요?
<laughs> 네. 네, 요구르트 어제 사온 겁니다. 엄마, 그 매매 닦을 필요는 없고.
Instead of taking down
뭐, 저는 하얀 요구르트만 좋아하는데 이거는 싸구려 그 뭐야 설탕 요구르트거든요.
깨서는 바로 먹자. 아, 그래도 맛있게 보여서. <laughs>
맛있습니다.
네. 네, 은우가 먹다가 야쿠르트를 흘려서 씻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인제송 시댁에 가서도 설거지 많이 했습니다. <laughs> 네, 어머님께서 요즘 경주에 있는 조카 집에 가신다고 해서 집이 <laughs> 제가 한 주 안 가니까 싱크대가 많이 더러워서 수채 구멍이 난 싱크대도 다 닦고 왔습니다. 인제송 해야 될 일이 많네요. <laughs> 네, 한 주 안 가니까 제가 안 갔는 게 표가 대보났습니다. <laughs> 싱크대가 누렇게 돼 있어서 인제송이 솔로 빡빡 문대서 <laughs> 깨끗하게 해놓고 왔습니다. 제가 격주마다 가는데 격주마다 치우고 와야지 그래도 <laughs> 깨끗하게 됩니다. 네, 오늘 부모님께서 귤도 주시고 또 이렇게 무청 시래기 먹을래 하시면서 무청 무도 주셨습니다. 무청도 시래기 먹으라고 이렇게 주셨습니다. 예, 또 고추김치도 되는데 고추김치도 주시고 또 동생이 와서 많이는 못 주고 고구마 한 개 먹으라 쪄, 쪄둔 게 있는데 고구마 한 개 먹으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주셨습니다. 네, 밭에서 기르신 고구마인데 잘, 텃밭에서 기르신 고구마인데 잘 먹을게요. 네, 인제송이 끓인 보리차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러 가지 많이 주셨는데 아, 꽃감도 주셨습니다. 꽃감 말린 것도 주셨습니다. 이거는 오늘 조금 전에 찬양대에서 찬양 드리고 간식으로 받은 찰떡입니다. 예, 콩팥 많이 들어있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음, 하나가 물렀네요. 부모님께서 주신 귤을 오늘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김치도 이렇게 담가주셨네요. 와, 햇김치 맛있게 담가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뚜껑이 지저분해서 <laughs> 한번 헹궈야 되겠네요. 뚜껑이 흙이 묻어있네요. <laughs> 오늘 십이행시 가니까 목사님께서 <laughs> 뭐든지 배워야 된다고 하시면서 Angel Song 유튜브 잘 올린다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올리지는 못하지만 <laughs> 예, 열심히 올리고 있는데 목사님께서 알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시 덮을게요. 여보, 여기 김치도 있네요. 어머님 김치 주셔서 감사합니다. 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laughs> 잘 안 닫긴. 예, 잘 먹겠습니다. 예, 꽃감도 이렇게 말려서 주셨습니다. 예, 오늘 아, 걷기를 <laughs> 십이행시 늦게 가서 잘 같이 못 불렀는데 이걸 좀 불러볼게요.
그래도 저기 저기 갈락하는 미국 갈락하는 이민자들 많고.
문을 닫아요. <laughs> 예.
근데 보면 말 대화를 먹는가 보다.
이 층이라서 시끄러울까봐 문 닫았습니다.
그 말이 맞.
예, 사랑합니다.
아까 그런 거 아시다 아이가?
나의 예수님.
민주당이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이민자들 이렇게 하는 이유가 이민자들 민주당 뽑잖아. 그 경합주에 이민자들 좀 실어 나르 데모 집회가지고.
사랑합니다. 나의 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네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아들아. 내게 축복 하노라. 네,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 네, 평안한 주일밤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시댁에도 잘 다녀오고 오늘 찬양 연습을 다섯 시에 했는데 또 십이엠씨 대표님 따님 결혼식이 있었는데 찬양 연습 시간이랑 겹쳐져서 <laughs> 못 가서 죄송합니다. 네, 부조는 계좌 이체를 했는데 네, 축하드립니다. 네, 행복한 가정 이루시길 기도합니다. 네, 모든 분들 가정과 하시는 일 위에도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네, 샬롬 평안한 주일밤, 주말밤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